네, 반갑습니다. 다노콤입니다. 9월 7일, 오늘 토요일인데, 오늘 이제 새벽 마감이 이제 해외 지수도 다, 전체가 다 하락을 했어요. 지난달 8월 5일 날 대폭락이 있었고, 만에 꼭 한 달 만에요. 그때 271조가 증발이 됐었죠. 개인 투자자들 엄청나게 더 얻어 터졌을 겁니다. 좀 심각할 정도였죠. 그런데 이제 이것이 한 달도 안 돼서 딱 만 한 달 만에 또 같은 증세가 나왔어요. 근데 지난번 폭락은 갑작스러운 폭락이었고, 이번에는 약간 뭐랄까 영향은 있었죠. 그러니까 느낌은. 근데 이 어제 새벽에 마감한 미국 지수를 보면 2차전지 상승 토해놨고, 차트를 보면 하락 추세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상승한 것만 하락이고 아마존도 이상 없어요. 엔비디아가 지속적인 하락 조정을 이어갔어요. 그러니까 반등을 안 하고 계속 밀린 거죠. 게다가 이제 애플까지, 즉 IT 관련주들이, 기술주들이 하락을 주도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이것이 대폭락으로 이어지느냐, 아니면 이 상태로 유지되느냐, 아니면 반등을 하느냐, 이게 궁금할 거예요. 그죠? 제가 분석했을 때 나스닥 100 캐시로 기준을 둘게요. 왜냐하면 제가 영향을 장중에 많이 주기 때문에 한국장에서는 나스닥 100을 봐야 돼요. 100을 기준으로 두면 원래 이번 새벽에 내려올 때 19,015 또는 18,500을 깨고서 반등을 못했어요. 500을. 그러니까 19,000대에서 그냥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데, 그게 이제 무너지면서 선물에서는 이제 숏으로 나간 거죠. 거의 하락이 그래요. 뭐 반등도 없고 그냥 쭉 내린 거예요. 내렸다가 반등해서 18,500을 못 뚫었어요. 정확히 18,500이라는 숫자를 못 뚫고 그걸 찍고 다시 밀리면서 추가 하락이 이어진 거죠. 급락은 아니고 서서히 밀쳐 내린 걸로 봤을 때는 선물에서 숏으로 선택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게 하락이 더 크게 이어지느냐, 아니면 사실 지지값은 깬 겁니다. 아까 19,000대에서 또 18,500에서 깬 건데, 하방에 강력한 지지선이 있어요. 18,272나 1이에요. 그러니까 271 또는 2 그 수치인데 지금 마감이 340에 마감했거든요. 지금 저가가 321.8까지 18,318.20까지 찍었네. 그러니까 여기서 한 6, 70포인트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바로 하방에 지지값이 있다 이거죠. 그래서 갑작스럽게 추가 하락은 생기지 않을 것 같아요. 예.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반등이란 말이에요. <clears throat> 우선 기술적으로 뭐냐면 급반등은 못 나갑니다, 이거는. 예. 그러니까 주식은 뭐 이런 재료 또 어떤 지수 그런 걸 보고 1차로 보고 나서 어떤 재료 같은 거 일단 경제지표, 산업지표, 어떤 지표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종목이거든요. 그러니까 뭐 물가지수 이런 것도 지표에 들어가는, 저기 경제 뭐 산업지수에 들어가는 거고, 코스피 같은 것도 거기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번 주 9월 첫 주에 뭐 급등주가 몇 개 나오고 그랬어요. 그런 거 들어가신 분들은 밑으로 빠졌다라면, 하락으로 갔다라면 엄청난 손실이 이어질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급등주는 조심을 해야 되고, 다음 주 시장에서는 뭐 급등이 나갈 일은 없어요. 그리고 특히 IT주는 우리나라도 삼성전자가 엄청 말썽입니다. 왜 그러냐면 이거 영상 공부 채널에 있습니다. 삼성전자하고 코스피 시장 관계를 시청하시면 되고, 자꾸 증권사가, 일부 증권사에서 건드려요. 예, 삼성전자를 건드려서 그 외국인 매도세가 나올 때 같이 가세를 하는 거예요. 단독으로는 못하고. 그러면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삼성전자 올라갈 때는 갭상승으로 올라가요. 갭으로. 버블이 안 생길 수가 없어요. 차분히 밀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주도주 삼성전자만 유독 그래요. 애플 같은 건 차트가 차분하거든요. 우리나라 삼성전자는 갭상승, 갭상승, 갭상승. 예, 놀다가 또 갭하락. 예, 이런 식이에요. 이유가 선물시장에 목적을 두고 있기 때문에, 예, 주도주이기 때문에. 즉 선물 세력들이, 즉 증권사입니다. 증권사, 일부 증권사예요. 자꾸 이걸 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코스피 시장이 계속 힘을 못 쓰죠. 아침에 무조건 뭐 삼성전자 갭상승했다 그러면 그날 조정이 하루에 5시간씩이야. 그러니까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요 시황에 대한 건 좀 설명 좀 전에 드렸어요. 예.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차트 기법 놓고 그거 내가 작년부터 얘기한 거야. 2024년 들어서면 차트 기법 시대는 끝났다. 기법을 해서 돈 버는 시대는 끝난 거다. 이런 거는 15년, 17년 전에도 인터넷에 널렸던 거예요. 똑같아요, 내용이. 근데 시장이 바뀌고 코로나 이후로 세계 시장이 바뀌었잖아요. 그러면 투자 형태를 달리 가져야 돼요. 시황 다 봐야 돼요, 지금은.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선물까지 봐야 됩니다, 지금은.
이거 뭐 종목이나 잘 고르고 뭐 사놓고 스마트폰으로 뭐 대충 올라나 떨어져나 보고 급등주하면 뭐 거래량 터진 다음에 들어가고 뭐 갭상승한 거 쫓아 들어가고 뭐 그게 안 되는 거야. 주도주 다 봐야 돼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시황에 대한 거 걱정할까봐, 아 이게 폭락 오는 거 아니야 걱정할까봐, 일단 밑에 강력한 지지선이 있어요. 270대 초반에. 예. 그리고 얘는 바로 순간적으로 급등은 못 시켜요. 예, 기술적으로 그렇다 이거지. 어떤 시장의 재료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기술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조정을 좀 주고 나가야 돼요. 그러니까 월요일날 만약에 선물 시장이 먼저, 미국 선물 시장이 먼저 시작을 하니까, 한국 시장보다 좀 1시간 먼저 시작하니까, 또는 2시간 먼저 시작하니까, 아침에 나스닥 100 시황을 보시고 움직임을 보시면 좀 가늠될 거예요. 그러니까 중요한 게 아침 9시 전에 이 미국의 선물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에 코스피 시장의 개미들의 생사가 달려있다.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. 주식은 실시간에 오는 정보를 가져와서 그 즉시 분석을 해야 돼요. 예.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데이터를 갖고 와서 즉시 분석을 해야 돼요. 그 인터넷 보니까 그 트레이더 하신 분이 영상을 하나 올리셨는데, 저는 그런 영상 좋아해요. 뭐 차트 같은 거 볼 필요 없죠. 제가 그런 걸 왜 봅니까? 근데 트레이더 또는 뭐 환율 딜러들, 외환 딜러들 그런 영상을 그 전부터 좀 좋아했어요. 근데 우연히 이제 떴는데 보니까 그분이 과거 트레이더 생활할 때 이런 정보를 끌어오는데 이런 화면이 있으면 조그만 화면 두 개래요. 한 달 사용료가 2,500만 원이래. 정보 사용료가. 왜 비싸겠어요? 여러분들도 시황에 대한 정보를 초단위로 가져와서 그것을 즉시 분석을 해서 투자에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걸 못 하시잖아. 그지? 근데 시황은 지금 스트리밍에 매일 내보내고 있다고. 간간히 보고 싶을 때 보고, 예, 중요한 것 같으면 이렇게 뭐 거기다 얘기하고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시황을 좀 중요시하고 투자 방법을 좀 바꾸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이 채널은 제가 공부 채널 영상 한 100개 이상 올리느라고 좀 잠깐 영상을 못 올렸어요. 앞으로는 이 채널만큼, 이 채널은 이제 공부 채널하고 달라요. 그 초보자들 이제 터득하라고 차트 기법 같은 거 안 가르칩니다. 저는 원리를 가르쳐주지. 이 채널에는 이제 시황이라든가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것만 올릴 거예요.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, 귀찮아도 이런 차트 떼기 있으면 눈 커지고 이런 거는 등한시하고 하면 안 돼요. 이게 더 중요해. 자, 월요일장 나스닥 100 선물시장 보면서 272, 18,272를 시초에 우리 장 시작하기 전에 깨는지 아닌지를 확인하시고, 일단 19,500은 넘어가야 돼. 아, 18,500은 넘어가야 돼요. 그 다음에 뭐 상장이 나오더라는 거지, 지금 급상승은 못 나와요. 다행스럽게 만약에 월요일날 미국장 선물시장에서 반등이 나왔다. 그럼 코스피시장은 이상 없어요. 근데 만약에 깨고 내려갔다면 심각한 거야. 아셨죠? 깨고 내려가면 심각한 거야. 2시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장 시작하기 전에 아직 깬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IT 관련주 때문에 그랬고, 삼성전자 열어놓고 가셔야 돼요. 주식 삼성전자. 삼성전자 장중에 거래 동향이 감춰주어 있어가지고 공개를 안 해가지고 저도 애를 먹고 있는데, 증권사에서 거래소에서 그것 좀 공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실시간 종목별 거래 현황. 예. 그래서 여기 노트북도 있지만 노트북으로 선물 다 1분 단위로 체크하면서 시장 분석하거든요. 시장 잘 생각하셔야 되고, 원금 회복 어렵습니다. 이제 보지 말아요. 예, 어렵습니다. 이건 작년부터 얘기한 거고, 어떤 기술적을 갖지 못하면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기 어렵습니다. 참고로 저희 8월 5일날 폭탄 맞았을 때 그 후로 수습 아예 피해가 없으신 분도 있고 피해가 있으신 분도 있지만, 그 후에 상품한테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건 매수 안 시켰거든요. 예, 그러니까 데미지가 덜한 거야. 또 가는 줄 알고 종목 막 담았으면 또 심각한 거지. 그래서 지금 저 매수를 안 해가지고 다행스럽게 부분적으로 소량만 <clears throat> 문제가 있지만 저희는 문제는 안 생길 것 같아요. 여기서는. 그래서 원금 회복하실 분들은 좀 계획을 세우셔서 방송에 들어오세요. 들어오셔가지고 부족한 돈 뭐 신용을 써서라도 좀 늘쿨 방법을 강구하셔야 됩니다. 자, 월요일장 설명드렸으니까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하세요. 자, 화이팅!